최근 확산세가 심화되고 있는 남미의 국가 페루에서 큰 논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산 진단키트를 거절했다가 이제는 2배 가까운 돈을 줘도 구하기가 힘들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미 덴마크 보건장관이 한국산 진단키트를 거절했다가 대국민 사과를 한 바 있었습니다. 지난 3월 우리나라 업체 오상헬스케어는 페루의 진단키트 50만 개를 개당 35불에 주겠다는 제안을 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페루는 한국 업체의 제안을 거절하고 중국산 진단키트를 대거 구입했습니다. 그런데 중국산 진단키트에서 불량이 계속 나오며 급기야 음성으로 진단받은 국회의원까지 생명을 잃게 되었습니다. 페루는 뒤늦게 다급히 한국산 진단키트를 주문했지만 이미 너무 늦어버렸습니다. 최근 전세계 나라들이 한국산 진단키트를 찾다 보니 물량이 딸려서 바로 받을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오상헬스케어는 최근 미국 FDA 승인을 받아서 현재 세계 30여 개국으로부터 수주한 진단키트 물량이 벌써 1,000만 개가 넘었습니다. 현재 미국, 브라질, 러시아, 이탈리아, 루마니아, 모로코, 쿠웨이트, 아르헨티나 등에 공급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가격도 개당 35불에서 개당 60불로 올랐습니다. 페루의 한 시사고발 프로그램이 이 같은 내용을 폭로하자 페루 국민들의 분노는 극에 달했습니다. 페루는 지금 남미에서 확진자가 브라질 다음으로 두 번째로 많을 정도로 최악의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27일 기준 확진자 수는 27,517명으로 3만 명이 육박해 가고 있고 728명이 생명을 잃었습니다. 페루는 첫 확진자가 나온 지 열흘 만인 지난달 16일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전국민 자가격리령을 내렸습니다. 생필품 구입 등을 위한 제한적인 외출만 허용하고 격리 위반자는 가차없이 처벌했습니다. 외국에서 오는 항공 노선도 모두 폐쇄하며 엄격한 봉쇄 조치를 취했습니다. 하지만 확진자 증가세는 멈추지 않았고 거리 격리 위반자들을 단속하는 경찰 1,300여 명이 확진되는 사태에 이르렀습니다. 경찰 집단 감염 속에 주무장관인 카를로스 모란 전 내무장관은 지난 24일 갑작스럽게 사임했습니다. 모란 전 장관은 개인적인 이유 때문이라고 밝혔지만 페루 언론은 경찰 보호장비 구입 과정에서 비리 의혹 등을 제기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확산을 막을 수 있는 진단키트마저 중국산 불량이 문제가 되면서 많은 국민들은 한국산 진단키트를 왜 진작에 확보하지 못했냐며 이제는 비리까지 의심하고 있습니다. 페루와 같이 국민들에게 왜 한국산 방역물품을 확보하지 않느냐고 비판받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일본입니다. 아사히 신문은 지난 25일 한국 정부 관계자의 말을 인용해 한국 정부가 검사 장비와 함께 마스크 제공과 의료진 파견을 포함한 지원 방안을 고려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다만 지원은 한국 내 대일 감정을 고려해 일본 정부가 요청하는 경우를 전제로 두고 있다고 했습니다.
한국 정부 관계자는 26일 주일 한국 대사관은 일본 정부 지원을 요청받은 적이 없다며 다만 일부 지방자치단체 등에서 우리 영사관의 마스크와 자료 제공 요청을 한 적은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아사히신문은 왜 한국에게 도움을 받지 않느냐고 대놓고 일본 정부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미국 우월주의를 외치던 트럼프도 한국의 공식 요청에서 도움을 받았고 영국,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같은 유럽의 선진국들도 한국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일본 아베 정권은 최악의 상황 속에서도 아직까지 한국의 도움을 청하지 않은 채 점점 벼랑 끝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일본 언론에서 한국이 도움을 주려 했으나 아베 정권이 요청하지 않아서 못 받고 있다는 것이 보도되면서 앞으로 일본이 더 심각한 상황에 직면하게 된다면 일본의 언론과 국민들에게 비난을 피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산 진단키트의 인기는 놀라울 정도입니다. 한 진단키트 생산업체 관계자는 전세계 모든 수입상들이 주문 문의를 해오고 있다며 현재 우리가 주문을 가려내야 할 정도가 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어 계약 금액이 10억 원 정도는 이제 흔해졌고 몇십만의 분량 수출도 의미가 없을 정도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상황 때문에 한국산 진단키트를 확보하려고 각 나라들은 경쟁하고 있는데 최근 미국에서 메릴랜드와 콜로라도에서는 작전을 세워 한국산 진단키트를 얻는 데 성공했다고 감격스러워했습니다. 전 세계는 지금 한국의 앞다투어 진단키트와 방역 노하우를 전수받으며 자국민들의 건강을 위해 싸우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와중에서도 제대로 검사나 방역 조치를 하지 않는 일본 아베 정권은 다른 곳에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최근 추경 예산에 관광이나 이벤트 사업을 촉진할 사업비 20조 원을 반영했습니다. 경제산업성은 여행상품을 산 소비자에게 쿠폰을 지급하는 등 관광 및 외식산업을 촉진하는 사업비로 1조 6,794억 엔을 추경 예산에 반영했습니다. 국토교통성은 외국인 관광객의 일본 방문을 촉진하는 사업비로 96억 엔을, 환경성은 국립공원이나 온천 관광지에서 일과 휴가를 병행하도록 하는 추진 비용으로 6억 엔을 각각 추경 예산안에 담았습니다. 아직 제대로 방역 작업도 하지 않은 상황에서 일본 정부는 벌써부터 관광산업에 거액의 예산을 배정한 것입니다. 이 때문에 일본 아베 정권은 감염병으로 목숨이 위태로운 사람들을 살리는 것보다 올림픽이랑 관광산업을 더 앞세우며 결국 돈을 더 중시하는 게 아니냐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일본에서 한국과 일본을 단적으로 비교하는 그림이 널리 퍼지고 있습니다. 한국의 확진자가 치료받는 과정과 일본의 확진자가 처해지는 과정을 비교해서 그린 그림입니다. 또한 한 네티즌은 일본이 도쿄올림픽 때 선수들 침대를 만들겠다고 준비한 골판지가 앞으로 이렇게 쓰일 수도 있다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추천 한번 정중히 부탁드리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유가에 관해서 한번 이야기 해보려고 하는데요. 화면에 두 가지 이슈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고 실제로 그러면 기름집들이 다 줄도산하는 것인가? 언론이 말하는 것처럼. 그럼 뭐 우리나라 정유업은 물론이고 뭐 엑슨모빌, 듀폰과 같은 세계적인 이런 유가 관련 기업들을 투자하면 휴지 조각이 되는 것인가? 그 수준으로 일단 언론은 말하고 있는데 그 진실에 대해서 한번 제 view를 뒤에 이슈 먼저 다루고 뒤에 한번 붙여서 저는 좀 그건 과하다라고 판단하거든요. 그 view를 이야기 근거 붙여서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이슈 먼저 다뤄보죠. 이번 글로벌 보건의 여파로 인한 유가 하락과 또 재고 손실이 컸어요. 그러면서 S-오일이 1분기 실적이 적자로 들어섰습니다. 근데 적자도 폭이 컸죠. 매출이 이제 5조 수준, 5조 1984억 원으로 전분기 대비 한 17% 감소했고, 영업이익은 1조 정도의 그냥 딱 1조 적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S-오일이 이제 금융감독원 공시를 통해서 3월 말까지 1분기 매출액이 유가 하락에 따라서 뭐 제품 가격 하락도 있었고 판매량도 감소했고 하면서 이제 크게 감소했다고 발표를 했고, 특히 이 유가 하락에 따른 대규모 재고 손실과 글로벌 이슈, 전 세계적인 이 확산에 따라서 정제 마진 약세 영향에 따라서 영업 손실을 기록했다. 뭐 이렇게 발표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부문별로 한번 보죠. 정유 부분이 이제 제트유 그리고 휘발유 등의 운송용 제품을 중심으로 글로벌 정유 제품 수요가 급격하게 하락을 했죠, 실제로. 그래서 정제 마진이 낮은 수준을 유지했고, 유가 하락에 따라서 재고도 당연히 이제 낮게 쳐줘야 되잖아요. 그런 손실들 영향으로 영업 손실이 1조 났다고 보시면 되고, 석유화학 부문 이쪽은 이익을 보긴 했어요. 왜냐면 스프레드가 벌어졌으니까. 그러면서 전분기보다 스프레드는 즉 원가 대비 이제 제품의 판매 가격인데, 그게 뭐 소폭 상승해서 전분기보다 조금 상승해서 뭐 얼마 안 되지만 한 600억 정도 영업이익을 거뒀습니다. 그리고 윤활기 부문 이쪽 보면 국제유가 하락에 따라서 원재료 가격 이제 하락해서 이쪽도 결국에 스프레드죠. 그래서 높은 영업이익률을 이제 기록했고요. S-오일은 이제 글로벌 경제활동 재개가 이제 미국이 트럼프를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2분기부터는 회복세를 기대하고 있는데, 저는 이거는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진 않아요. 글로벌 경기는 2분기가 저점이고 이제 3분기, 4분기 가면 갈수록 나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대부분의 정유사들이 가동률도 조정하고 있고 뭐 정기 보수도 들어가고 이참에 뭐 어차피 멈출 거 한번 보수하자 뭐 이러면서 점진적인 해석, 이제 점진적인 회복세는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석유화학 부문은 이제 아로마틱 계열은 원재료 가격의 하락과 역내 이제 주요 설비들의 정기 보수로 인해서 다소 개선되겠지만, 벤젠 스프레드 같은 거는 수요 약세와 중국 내 또 재고가 이제 좀 높잖아요. 그래가지고 별로 좋지 않게 보고 있고요. 올레핀 계열은 이제 PP, 그러니까 폴리프로필렌이라고 하죠. 그 스프레드가 이번 영향으로 의료용품 수요 증가로 인해서 의료용품 예전에 많이 썼잖아요.
뭐 이 의료 장갑 그런 것도 들어가니까 이제 이쪽은 개선될 걸로 보지만 PO spread 같은 것은 결국에 downstream 수요 감소증 뭐 이런 거 고려하면 뭐 그렇게 좋지는 않다. 뭐 이렇게 부문별로 조금 다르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이슈 한번 가보죠. 유가 두 번째 이슈는 그냥 짧습니다. 유가 폭락에 인해서 원유 시추업체들이 직격탄을 맞이고 있는데 미국의 또 대표적인 원유 시추업체 중에 하나인 이 다이아몬드, 뭐 대표적이진 않습니다만 다이아몬드 오프쇼어 드릴링이 결국에는 파산 보호 신청을 했습니다. 요거는 뭐 그냥 얘네들이 어려워져서 파산했다, 뭐 요렇게만 보시면 되고요. 원래 또 약한 기업이었어요. 그러면 요런 것들은 결국에 단일 이슈들, 영업 손실이 발표됐고 실제로 유가가 폭락했으니까 이런 업체들 안 좋아지는 거 누구나 다 알던 사실이고, 원유 시추업체 중에 이제 좀 안 좋은 기업들 이번에 파산한 것도 좀 충격적이지만 예상이 갔던 이슈들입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제 유가에 대한 간단한 개인적인 view를 한번 이야기해 보면 사실관계부터 짚어가죠. 지금 유가 수준은 오늘 기준으로 한 15, 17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까 큰 그림에서 보면 10달러에서 20달러 박스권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달러 수준은 채굴업체들, 그러니까 기름을 파가지고 파는 업체들, 정유업체들한테 팔아서 뭐 정유하고 뭐 이런 업체들은 한테 보면 원가 수준보다 한참 낮은 수준입니다. 그 업체들은, 미국 셰일 업체들은 이제 원가 수준이 좀 높고 뭐 사우디는 좀 낮고 한데 결국에는 원가보다 좀 낮아요. 그럼 이대로 가면 어떻게 되냐? 실제로 미국의 셰일 기업이든 뭐 사우디의 채굴 업체든 러시아의 업체든 모두 줄도산 하겠죠. 왜냐면 채굴을 했는데 갖다 팔면 계속 손해예요. 그러면 가동률을 아무리 낮춘다 한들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채굴해서 갖다 팔면 계속 손해인데. 그럼 결국에 부채만 쌓이다가 줄도산 하겠죠. 정부가 도와주지 않는다면. 즉 10달러에서 20달러 박스권으로 1, 2년만 지속돼도 전 세계적으로 보면 600개, 제 생각에 미니멈 600개에서, 이거는 전문가들의 다 발표 데이터가 있는 거를 제가 옮겨드립니다. 600개에서 많게는 한 1000개 수준의 기업이 줄도산할 것이 이미 데이터로 공개가 돼 있습니다. 이게 20달러로 유지되면 좀 한 300개 선으로 줄어들고요. 10달러로 유지되면 600개에서 더 높게 이렇게 줄도산한다, 이렇게 이미 데이터가 쌓여져 있고, 그럼 기업 부채 구조나 이런 걸 다 분석해가지고 월스트리트 저널이나 이제 블룸버그나 이런 데에서 분석을 해서 공개를 한 거예요. 그게 이제 결제해서 좀 유료로 봐야 되는데 저는 이제 그런 거 보고 있으니까 이제 공유를 드리는 거고, 자 그럼 이러한 사태를 미국 정부, 즉 트럼프는 모르고 있을까요? 사우디 왕세자들, 러시아의 푸틴, 자기네들 자국 기업들 줄도산할 거, 이대로 가면 줄도산할 거 모르고 있을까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와 같이 파국을 이끈 건 일단 트럼프가 너무 감산을 안 하고 쏟아 부었어요. 그러면서 러시아랑 사우디만 유가 유지를 위해서 지금껏 감산을 좀 해왔거든요. 그러니까 러시아가 빡친 거죠. 아니, 내가 기껏 감산해서 결국 미국 좋은 일 시킨 거 아니냐. 아, 이거 그냥 안 되겠다. 한번 해보자. 라고 감산 합의를 깬 거죠. 마치 셰일 기업들과 줄도산 전쟁을 할 것처럼 이제 감산을 깬 건데, 그 이후에 이제 또 감산 합의를 했죠. 얼마 안 돼서. 근데 감산 폭이 이제 조금 글로벌 이슈로 인한 그 수요 폭 감소 폭보다 감산 폭이 작아가지고 시장이 실망하면서 유가가 더 빠진 건데, 근데 이 감산 합의 실패는, 즉 푸틴이 그 합의 테이블을 깬 거는 러시아 입장에서 미국에 일회성 경고를 한 것이지 결코 정말 다 같이 도산하고 멸망하자는 뜻이 아닙니다. 지금 미국 셰일 기업들 다 망하게 하려면 진짜 다 쓸어버린다. 만약에 그렇게 가면 러시아 국가 자체가 휘청거려요. 러시아, 사우디 입장에서 적정 유가 확보가 안 되면, 다시 말해 채굴원가 위에 유가가 확보가 안 되면 미국은 그거 좀 쓸려도 다른 미국 경제가 워낙 튼튼해서 국가가 휘청거리진 않는데, 러시아랑 사우디 이런 데는 국가가 휘청거립니다. 그냥 어려운 수준이 아니에요. 또한 트럼프 입장에서도 이대로 진행돼서 셰일 기업들이 만약에 줄도산한다 그러면 재선은 물 건너간 것과 마찬가지죠. 그쪽에서 트럼프 표가 많이 나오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즉 지도자들 입장에서도 이것은 해결해야만 하는 문제이고 사람이 해결할 수 있는 문제라는 게 핵심이에요. 사람이 해결할 수 있는 문제. 이런 보건 이슈는 물론 노력을 하고 사람이 해결하는 거지만 사람이 오늘부로 해결하자 해가지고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이런 유가 이슈는 사람이 해결을 할 수 있는 문제예요. 수요 감소폭보다 감산을 그냥 세게 때리면 그만인 문제입니다. 파멸로 가는 선택은 미국, 러시아, 사우디 그 어느 지도자도 하나 좋을 것이 없다. 그러니까 누구한테라도 좋을 게 있으면 이게 파멸로 갈 수도 있는데 삼국한테, 그 오펙 플러스 그 국가들한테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러시아는 충분히 이번에 경고를 했다라는 점입니다. 게다가 글로벌 보건 이슈까지 겹치면서 수요까지 급감해서 그 나라가 그 수요를 떠나서 경제 자체가 지금 힘들기 때문에 지금은 힘을 합친다고 보는 게 그 추세가 합리적인 추론이고, 실제로 어제 트럼프와 푸틴이 미국과 러시아에서 공동 성명을 낸 것도 같은 맥락에서 쉽게 이해되는 부분이죠. 아니, 감산합의도 깨고 셰일 기업들 다 죽여버리려는, 만약에 진짜 그게 사실이라면 그 자존심 강한 푸틴이 진심으로 미국하고 끝까지 가볼 생각이었으면 굳이 이 와중에 공동 성명을 낼까요? 뭐 그런 센티를 떠나서 결국 채굴원가 위로 중기적으로 지금 이제 상승할 수밖에 없는데, 그럼 어떤 기업이 그 후에 살아남을 것인가? 그게 핵심이죠.
물론 S-오일 같은 기업도 긍정적입니다. 전 막 나쁘게 보지 않아요. 즉 우리나라 국내 기름집들도 전 긍정적으로 봅니다. 다 없어지지 않겠죠. 하지만 유가가 이제 바로 튀어 오르지 않고 점진적 상승으로 저는 view를 보기 때문에 가장 튼튼한 기업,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기업을 운영한다, 인수를 한다 한다면 가장 튼튼한 기업을 지금 같은 위기 상황에서는, 물론 위기니까 뭐 듀폰, 엑슨모빌 이런 기업들 주가 보시면 막 50% 낮죠. 근데 그만큼 다 반영이 된 거고, 그 와중에 나중에 살아남는 기업들은 그 경쟁자들이 도산되면서 그 과실을 다 먹을 거다. 그러면 버틸 기업을 만약에 우리가 선택을 한다면 가장 튼튼한 기업, 그리고 정부가 살려줄 그런 기업을 봐야겠죠. 우리나라도 훌륭하지만 미국의 엑슨모빌, 뭐 예를 들면 듀폰, 뭐 쉐브론 이런 기업들, 미국 정부가 과연 이런 기업들 다 도산하게 그냥 둘까요? 트럼프가 자기 재선해야 되는데 미국 경제가 뭐 무너진다 하니 부실 기업들 채권까지 사들이는 게 미국입니다. 하루에 수십조씩 돈, 하루에 풀고 있어요. 수십조 돈을. 150달러 수준의 돈을 하루에 풀고 있어요. 미국은. 난리도 아닙니다. 절대 안 무너지는 이제 그 구조를 갖추고 있고, 그게 기축통화의 힘이죠. 사실 트럼프가 재선을 위해서라도 저유가에 타격을 입는 기업들 무너지게 두지 않습니다. 셰일 기업들 지금 듀폰이나 뭐 엑슨모빌 주가 보면 완전 기업들 지금 정유 기업들 도산나는 수준으로 내려가 있는데, 제 판단에는 중소형, 그러니까 조금 부채가 너무 불안하다든지 이런 기름집들이 이번에 제대로 구조조정으로 쓸어 나갈 거고요. 제가 전해드린 어떤 파산 신청 기업도 그렇고 듀폰, 뭐 엑슨모빌, 쉐브론 등의 어떤 기업들은 제 생각에 이번에 살아남고 제대로 된 독점이 다시 한번 펼쳐지면서